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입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임은요, 어, 니드호그라는 어, 어, 인디 게임, 어, 인, 인디 펜싱 게임입니다.
씨. 어?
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게 게임 평들을 보면 어, 펜싱은 그냥 예의상 넣어둔 거고 그냥 막싸움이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본 동영상도 다 그랬고 해서 어, 사실 옛날 옛날에 한 삼 개월 전쯤부터 나왔던 게임인데 어, 이제서야 좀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오늘 할 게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파이하고 같이 이제 하게 됐고요. 이제 일 대일로 싸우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룰 같은 걸 좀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덤벼.
일단 첫 번째로 이 뭐냐 펜싱 게임의 목적은 상대방을 죽이고 어, 상대방의 맵 끝까지 먼저 달려가는 사람이 이긴, 이기게 돼요. 근데 이제 상대방을 죽인 사람만이 이제 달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돼요. 뭔 뜻인지 알겠냐? 그러니까 만약에 너랑 나랑 싸웠어.
응,
내가 널 죽였어.
응,
그러면은 너는 나를 죽일 때까지 뭐냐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달려갈 수 없고 나만 달릴 수 있는 거야.
응,
근데 내가 달리고 있던 도중에 니한테 죽었어.
응,
그러면은 이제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꼬리를 할 수 있는 꼬리를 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리고 이제 조작키 같은 경우에는 아 잠깐만요. 자, 일단은 좀 설정이 잘못돼 있어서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조작법 같은 경우에는 안에 들어가서 어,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도 이제 레드를 하면 되고요. 일단 이 게임은 스팀에서 십사 점 구구 달러, 인디게임 치고 그리고 <laughs> 게임의 퀄리티 치고는 좀 많이 비싼 <laughs> 게임이긴 합니다만.
그게 얼마야? 얼만데?
어?
천사백 원?
어?
얼마? 만 사천 원? 삼백,
만, 한 육, 칠천 원?
개비싸네. 이거 사지 말아야 된대.
그래서 예, 보면은 이제 지금 주황색 캐릭터가 저고요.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노란색 캐릭터가 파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한 그 키 설명, N키가 찌르기 공격,
야, 돈다.
N키가 찌르기 공격이고, 이제 방향키 위아래 키로 이제 찌를 수 있는 위치, 상하, 아니, 상중하를 이제 골라서 찌를 수가 있고, 야.
어! <laughs> 이런 건지 몰랐어.
<laughs>
이런 건지 몰랐어.
와서 칼 줘. 아래, 와서 아래 키 눌러. 오케이, 됐어.
이런 건지 몰랐어.
자, 그래서 이제 뭐야, 바이, 방금 전에 파이가 했던 날리기 공격은 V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칼이 이렇게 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찌르기 공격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후
어! 아!
하고 날아가게 됩니다.
<laughs>
<laughs> 야!
어, 찔렸어.
그리고 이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지 혼자 멍청이 달려와가지고 칼이 찌르 죽을 수도 있어요. 정작 이 찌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우, 마법사 남았어.
가만히 좀 기다려봐! 그리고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이제 공격을 하면 이렇게 발로 태클을 걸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점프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상대방 머리를 이렇게 찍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방이 아마 검을 놓치는 걸로 알고 있어.
어?
검을 놓친다고.
어떻게 하지? 뭐, 뭐로 친다고?
이렇게, 이렇게 점프해서 공격키 누르면. 해서 상대방을 맞추게 되면 아마 이제 무기를 놓치게 되는데, 그 뭐냐, 문제는 이제 점프해서 내리찍다가도 상대방 칼이 찔려 죽을 수가 있어.
점프가 뭐였지? 람버스다.
해서 아까 전에도 설명해줬지. 그 죽이는 사람이 먼저 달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고. 자기 팀 골대에 들어가지 않게 하면 돼. 오케이?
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봐봐, 나는 지금 보면은 왼쪽에 왼쪽 위에 주황색으로 고라고 돼 있지.
어,
저게 지금 나보 주황 내가 주황색이잖아.
어,
내가 왼쪽으로 달릴 수 있다는 뜻이야. 나는 왼쪽으로 끝까지 맵 끝까지 달리면 이기게 되는 거고, 너는 오, 오른쪽으로 끝까지 달리면 이기게 돼. 만약에 네가 나 죽이면은 오른쪽 위에 노란색으로 go라고 뜰 거야.
어. 뛴다, 가자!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네가 달리게 되지. 어?
떴어, 나 갈래.
아니지. 넌 그쪽으로 가면 네가 패배하는 건데. 그러니까 평! 어, 어, 야, 야, 야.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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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야, 내가 네 죽이고 가는 거라고.
아이고. 알았다고.
를 이상하게 하지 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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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죽었을 때 네가 달려야 돼. <laughs> 이, 아. 어, 야, 야, 야. 그리고 달리다가 아래 키 눌러서, 오, 야, 내, 내, 내 머리.
어. 어!
아, 아, 야, 너 왜, 너 뭐, 뭐야?
어! 이거 어떻게 뛰어?
아, 이거 뭐야, M키가 점프키야, M키.
어? 어.
어, M키가 점프키야.
맞아, 이씨.
아, 차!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고! 아!
어! 어! 이거야! 아니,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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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뭐야? 뭐 하는 놈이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졌어! 달린다! 차! 아! 야, 너 이거 해봤지?
어.
뭘, 뭘 진짜 해봤어? 야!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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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우, 오.
이렇게 구- 굳이 죽이지 않고도 이제 한 번 죽였으면, 아, 무시하고 이렇게 달려갈 수도 있음.
오지마!
야!
은퇴야!
뭔 변태야. 이리 오라고!
가자!
야!
야, 오.
하차! 하호! <laughs> 지나갑니다, 너! 하차! 엘랄랄랄! 구르고 공격!
가버림.
하차! 후후후후후! 아! 훅!
간다요! 아이,
건방지구나! 차!
끄라!
받아라, 나의 검날리기 공격! 검날리기 공격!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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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검이 안 날아가! 차! 시청!
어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하, 하, 앙, 아!
달려!
하, 렐렐렐렐레, 야, 나 무시하냐!
짜! 덤벼!
야, 덤비하면서 도망가는 건 뭔 심보야!
람버스! 어! 어!
아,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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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아, 나간다!
마지막이야, 마지막. 여기 통과하면 끝난다! 마지막은 허락하지 않겠다! 따!
어, 어, 뭐야? 어, 빨리!
안녕! <laughs> 음, 토! 오! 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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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흥! 하차! 칼 던져보라고!
이거 안 와?
<laughs> 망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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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어, 어, 전지.
<laughs> 야, 맨손으로 짱 잘한다, 나 지금. 우와! 야!
아!
짜! 야! 야!
달려!
체리오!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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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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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이 비겁한 놈아! 가지 말라고! 어, 감사! 감사! 에.
달려! 어, 뭐야?
오, 개굿, 개굿. 해차! 아, 멍청하시네요.
어, 웃겨요.
아, 오. <laughs> 칼 좀 던져봐, 멍청아.
아?
기능 사용 못해.
싫어.
슉!
어, 오.
오!
아!
<laughs> 후아! 아!
어, 왜 이러지 마요!
펴!
우리 얘기. 뭐야, 머리 좀
아래를 찌를 수도 있다고!
이리?
아!
어.
거기 잘 계세요. 마지막이다! 간다!
어!
<laughs> 자, 이렇게 승리하게 되면 여기 맵을 달려가게 되고, 달리게 되면은 어, 이 게임의 주인공인 벌레, 벌레가 저를 잡아먹습니다.
뭐야, 이게.
<laughs> 그러니까 니드호그가, 그러니까 이거 나도 네이버에서 검색해봐서 안 건데, 그 유그라드실이라고 이제 세계수라는 거라고 이해를 하면 돼.
어. 먹어. 어.
그 밑에서 몽, 뭐야, 세계수 아래서 사는 무슨 용? 그런 거라는데.
뭐야, 그냥, 뭐야, 재물이잖아, 씨발.
어, 그렇지. 게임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은 재물이 될 그리고 영광을 갖는 거지. 피피피! 어, 어딜 찌르는 거야? 어, 아저씨!
아, 뭐야, 뒤통수 맞았어, 뒤통수 맞았어.
에, 이, 이, 야!
어.
노란색 페인트로 물들일 거예요! 칼 좀 던져봐, 멍청아! <laughs> 아, 오,
<laughs>
이, 어, 야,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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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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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피했어, 지금! 피했어!
간다! 야, 어!
야! 어, 어, 야, 잠깐만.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어, 오, 개굿.
어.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위키를 꼭 누르고서 던지면은, 아, 위키를 꼭 누르고 공격키를 누르면 던질 수 있다고요.
어쩌라고요? 야, 또, 어, 활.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하차! 넌 날 공격할 수 없어!
옆 사람이, 아,
<laughs> 어, 잠깐! 야, 저기서 태어나는 게 어딨어! 야, 비겁하시네!
어,
공격! 어, 야, 야, 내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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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네 무기가 내 무기고 내 무기가 네 무기! 펴!
어, 뭐야, 칼 들었어.
아, 이번 게임의 승자도 제가 될 것 같군요. 하하하하! 하하! 목숨을 걸어주죠! 딱!
아, 미친, 존나 웃겨.
저의 승리입니다! 그만님 잘 먹어주세요! 아!
아, 존나 웃겨.
사실 그리고 이 맵 말고도 다른 맵도 있는데 맵을 어떻게 고르는지 모르겠어.
아, 할 줄 알아. 레디 해봐.
어, 나가버렸어.
어.
<laughs> 자, 쇼대죠.
아, 쓰레기.
아, 죄송합니다. 아, 이 게임이 좀 많이 서툴고 게임이 약간 좀 구식적이다 보니까.
비가 목 아프니까 물 좀 준비하고 가세요.
<clears throat> 어, 맵 바꿨네?
바꿨다.
오, 개굿.
뭐야, 이거? 뭐야, 근데, 뭔데, 이게?
뿅! 차! 차! 어, 차! 어, 어, 어. 형, 형, 형! 칼 던져봐, 칼 던져봐, 칼 던져봐! 에헤! 칼 던져봐, 칼 던져보라고! 퓨! 아, 정말.
<laughs>
어, 지나갑니다.
어, 뭐야.
구른다!
어, 뭐야, 이거.
<laughs> 구른다! <laughs> 구른다! <laughs> 야, 너 멍청해, 왜 이렇게.
다른 애 가자, 다른 애. 레디, 레디.
오케이, 오케이. 다른 맵. 아, 야, 이제 이 맵 같은 경우는 내가 좀 뭔가 알려주,
이거 뭐야? <laughs> 그거 좀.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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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맵이 좀 많이 더럽당! 어, 내가 지나갈 차례구만! 내가 지나갈 차례구만! 그렇구만! 벽에 칼이 부딪혔구만! 난 달려가구만! 수고하시게! 깔깔깔깔! 아, 깔깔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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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수고하시게. 하! 오, 오! 피했어. 받아라, 내 검! 아! 으. 그리고 이, 여기 다리 있지, 이 다리.
어, 아.
아까 소개시켜주려는 게 이 다리였는데, 이 다리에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사라짐. 어! <laughs> 피해 다니려다가, 야! 받아라, 내 검!
아, 어!
받아라, 검! 내가 주는 선물이다! 하차! 바짝 간다! 차! 아저씨, 아! 그만 때려요! 아!
어!
구른다! 헤헤헤 어, 어, 음.
어!
어, 뭐야, 니가 왜 지나가? 니가 왜 지나가? 어, 이, 이, 야! 야! 어, 예, 예, 어쩌, 어쩌, 지금 내 검을 피했어.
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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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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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요. 아, 오빠!
이거다!
오빠! 빌어먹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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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그건 아니지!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너 가고에 내가 네가 했던 거 그대로 해주겠어! 야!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뒤에 노랑이가 쫓아와도 그런다! 하차!
어, <laughs> 뭐지?
어, 뭐지? 운도 실력이지. 슈, 슈, 슈. 구, 구르고 구르면은, 차이, 띠, 아하! 나의 검이다!
아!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 하차! 넌 내게 이길 수 없어!
어.
예고살인. 하차! 꼬리 난다, 꼬리 난다, 꼬리 난다!
아, 뭐야.
오예!
잘 먹혀요.
말했잖아, 거기. 야호! 아, 파이 너무 못하네. 먹어주세요!
뒤에서 먹네.
어?
다른 것도 하자.
다시 초대 좀. <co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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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초대 좀.
쓰레기. 내가 아까 무슨 맵을
<clears throat> 좋은 맵이다. 어? 자네 똥물 마시고 득음할 생각 없는가?
했어요.
그렇군. 그럼 죽어라. 아, 내가 죽었군. 똥물의 향기가 느껴져. 어, 예! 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 저 매미예요. 어. 매미라고요? 매미살인!
어!
<laughs> 야! 어.
달려라, 달려!
어, 잠깐만. 내 검, 내 검, 내 검, 내 검, 내 검. 팍! 아, 아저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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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솔직히 이러시면 안 되죠! 이야! 니, 도, 니 뒤통수에 내 칼이 꽂혀있지! 야! 구른다! 아! 숨어있다니 비겁한 것! 어, 뭐야, 안 죽었어! <laughs> 안 죽었어! 아, 안 돼!
먹어주세요! 야! <laughs>
<laughs> 아,
꺼져, 아, 맛있겠다.
막판 막판. 내가 졌다.
<laughs>
그러니 날 쿨하게 보내줘. 슉, 슉. <laughs> 어. <laughs> 나의 현란한 무빙을 보고도 모든 것을 피하다니.
어,
나의 패배다.
어!
어, 아저씨, 아저씨, 거기 아니에요. 거, 거기로 가시면 안 되는데. 여긴 지나갈 수 없다.
<laughs> 야, 이겼다! 절 먹었어요! <laughs> 방금 뭐, 뭐, 배 막 돌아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니드호그 플레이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은 다른 게임 영상도, 아니, 마인크래프트 영상도 아니고 영상 길이가 좀 짧지만, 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애플 오빠가 귀찮다고 안 하는 거예요.
아, 귀찮다니! 나도 멤버들이 좀만 더 빨리 들어왔으면 뭐라도 했다고!
괜찮아요! 소리야!
여섯 시, 여섯 시 반이 되도록 전화 받은 건 니밖에 없다고!
내가 짱이에요. 그래, 여러분, 내가 짱이에요. 날 찬양하세요.
개소리야. 자, 그럼 일단은 여기서 니드호그 플레이를 마치겠고요. 니드호그는 스팀에서 십사 점 구구 달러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 마요.
뭐?
하지 마요. 돈 아까워요. 재미없어요. 목 아파요.
너 아까 전에 씨, 혼자, 혼자 신나게 해놓고서 뭔 개소리야.
아, 목 아파요, 이거.
<coughs> 참고로 싱글 플레이 모드도 있습니다.
그 재미없어요.
그리고 아마 한 컴퓨터에서 여러 명 플레이할 수 있는 것도 알고, 여덟, 여덟, 여러 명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도 알고 있고요. 잘은 모릅니다만.
호그가 몇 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한 컴퓨터에서 여러 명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다고.
어쩌라고.
키가 다르겠지. 아마 두 명까지 될걸? 내가 보니까 조작키 보니까 두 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던 걸로 알고 있고요.
하네.
<clears throat> 아마 최대 팔 인용까지 되는 걸로 봤습니다. 보는 걸로만. 해보진 못했어요.
그런 거로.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니드호그 플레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담배가 여병.